언론 보도를 통해서 출석을 할 수 없는 윤석열의 사정이 보도가 되긴 했는데요. 이 삼복더위에 정말 국민 복장 터지는 소리를 했습니다. 주치의로부터 실명 위험 소견을 받을 정도로 건강이 악화되었다라면서 이 변호인 접견 때에도 글자 크기를 16포인트 이상으로 확대해야 읽을 수 있을 정도로 시력이 나빠졌다라는 게 이유였습니다. 저도 평소에 내부적으로 문서 공유 받을 때 16포인트를 쓰는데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럼 저희 모두가 다 실명 위험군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특검의 조사는 귀로 질문을 잘 들으면 되는 것입니다. 또 평소 혼자 떠들 정도로 달변이라고 소문이 나 있는데 평소처럼 입으로 잘 말을 하면 됩니다. 윤석열 측은 윤석열의 건강이 거동이 어려울 정도로 악화되었다라면서 출석이 어렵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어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윤석열은 김건희 특검에 변호인 선임계도 제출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데 그럼 누가 무슨 자격으로 윤석열 입장을 대변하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